숭의를 알고 계시나요? 하나님의 의를 높인다는 기독교 이념으로 평양에서 개교한 역사와 전통의 사립학교. 일제의 끊임없는 신사참배의 강요를 거부하고 스스로 자진 폐교를 선택한 소신의 배움터. 일본이 경성의 심장부에 만들었던 경성신사, 그곳을 허물고 새롭게 재건하였으며 안중근 의사의 독립심과 자긍심을 가슴에 품은 대한민국 여성 지도자의 산실. 숭고한 뜻을 이어온 지난 백십 년을 넘어 이제 숭의가 새로운 백 년을 향해 나아갑니다. 백 년의 미래를 열어가는 크리에이티브 리더, 숭의여자대학교.
역사를 통해 더 큰 내일을 만나는 곳. 나는 숭의에 다니고 있습니다. 숭의의 역사는 단순히 과거의 길이 아닙니다. 옳다고 믿는 일을 믿고 끊임없이 노력하는 것. 숭의의 뜻은 미래의 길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다시 선택한다고 해도 나는 숭의입니다.
천구백삼 년 미국 북장로회의 마펜 목사에 의해 평양 숭의여학교로 처음 평양에 설립된 숭의여자대학교. 오늘날까지 기독교 정신에 입각한 여성교육을 통해 여성의 지위를 신장하고 나아가 국가와 사회가 필요로 하는 여성 지도자를 배출하는 데 힘써왔습니다. 숭의여자대학교는 대한민국 수도 서울의 지리적 중심이자 생명이 가득 찬 남산에 위치하고 있으며 역사와 전통, 문화가 어우러진 새로운 교육 랜드마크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지난 백십 년 동안 여성교육의 새로운 지평을 열어온 숭의여자대학교. 이제 숭의가 새로운 백 년의 미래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숭의에서는 누구든지 전문가가 됩니다. 실습 위주의 교육 환경, 사회가 원하는 경쟁력 있는 프로그램까지. 나는 숭의를 통해 전문 직업인을 꿈꾸고 있습니다. 숭의는 나를 언제나 한 발 앞서게 합니다.
사회가 원하는 인간교육, 국가가 요구하는 전문교육, 세계가 필요로 하는 어학교육에 중점을 두고 있는 숭의여자대학교. 전문인으로서의 창의성과 주체성을 겸비한 지식정보화 사회의 전문 직업인을 양성하기 위해 숭의여자대학교는 최선의 노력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참된 인성의 요람, 숭의여자대학교에서는 학문적인 역량과 실력을 겸비한 전문인을 배출하는 인문사회계열, 새로운 복지 패러다임과 식품 영양의 미래를 열어가는 자연과학계열, 남다른 감각과 창조력을 갖춘 인재를 양성하는 디자인 계열, 최소한의 이론으로 최대한의 창작 실습에 주력하는 미디어 영상 계열까지 십육 개 학과에서 실무와 전문성 중심의 교육을 통해 대학의 경쟁력과 취업률을 높이고 있습니다. 이 년 연속 교육 역량 우수대학으로 선정, 학생 자치활동과 다양한 장학제도, 학생 서비스 센터 등을 활발히 진행하며 학생 복지면에서도 가장 주목받는 대학으로 성장 발전하고 있습니다.
앞선 경쟁력으로 세계를 향해 나아가는 곳. 전 세계를 무대로 더 큰 꿈을 펼치는 곳. 나의 꿈은 숭의에서 크고 있습니다. 숭의를 통해 꿈은 더 커지고 한계는 사라집니다. 숭의는 나의 미래입니다.
숭의여자대학교는 글로벌 리더를 육성하기 위해 세계적인 명문대학과 협력 관계를 맺으며 다양한 배움의 기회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교환학생, 어학연수 외에도 졸업생들이 외국 대학에 편입해 학업을 지속할 수 있는 투 플러스 투 제도를 구축하고 있으며 매년 미국 뉴욕에서 에스브이에이 해외 디자인 프로그램을 마련, 국제적인 감각을 갖춘 인재를 양성하는 데 앞장서고 있습니다. 또한 부설 유치원과 유아교육 연구소를 운영, 선진 유아교육의 메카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새로운 물결, 새로운 변화의 중심. 숭의여자대학교의 무대는 세계입니다.
숭의는 함께하는 세상을 꿈꾸고 있습니다. 이웃을 소중히 생각하고 작은 것이라도 나누며 더불어 행복해지는 세상. 나는 숭의의 내일에 따뜻함이 있어서 즐겁습니다. 숭의는 나눔과 사랑입니다.
숭의여자대학교는 기독교 정신인 믿음, 진리, 사랑을 실천하고 있습니다. 국내외 소외된 이웃들뿐만 아니라 해외 봉사활동을 적극적으로 지원함으로써 섬김과 나눔의 철학을 몸소 실천하고 있습니다. 또한 새로운 미래 전략, 비전 이공일육을 통해 숭의여자대학교는 Good to Great Leader, 창의 인성 중심 최고대학으로 당당히 서게 될 것입니다. 나아가 사회가 요구하는 창의, 인성을 겸비한 전문인을 육성함으로써 민족사학의 전통과 여성교육의 미래를 선도해 나갈 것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숭의여자대학교 총장 이승원입니다. 진리를 탐구하고 인간애와 교양을 높여 세계와 소통하는 숭의가 되는 것, 이것이 우리의 목표입니다. 백여 년이 넘는 전통과 여성교육의 미래를 이어갈 자랑스러운 숭의인으로 함께 나아가며 성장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할 것입니다.
나는 과거를 넘어 미래를 바라보고 있습니다.
나는 소망과 나눔이 있는 행복한 세상을 꿈꿉니다.
나는 세상을 움직이는 창조적인 글로벌 리더입니다.
나는 숭의입니다. 나는 당신의 새로운 내일입니다. 백년의 미래를 열어가는 크리에이티브 리더, 숭의여자대학교.